편집으로 잡아준 거야?
이거 경기 전에 나와요.
안 드실래요?
아니.
위원님 준비됐어요?
네.
오늘 위원님이 말씀 많이 하세요. 어차피 내 거 다 뺐을 거니까.
3분이에요. 3분, 3분이나?
아니 1분.
빨리 할 거야. 빨리.
네, 1분 인터뷰 양효진 선수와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 참 귀중한 승리였을 것 같은데 오늘 경기를 마친 소감 한마디 들려주세요.
우선 저번 경기 저희가 져서 되게 분위기가 많이 다운됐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또 전부 다 선수들이 또 이제 밝게 또 으쌰으쌰해서 이겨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
오늘 이영주 선수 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?
유면이 화나신 거 아니죠?
아니.
<laughs> 네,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유면이 화난 거 아니고요. 네, 제가 얘기하겠습니다. <laughs> 이영주 선수가 오늘 처음으로 지금 풀 경기를 처음 뛰었어요. 네, 근데 너무 잘해주었고 또 옆에 있는 또 선수들이 이제 다 언니들인데 언니들이 다 되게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연습 때는 잘했어.
사실 그 전에는 조금 영주가 좀 주춤주춤했는데 이 전 딱 경기할 때는 이제 자기가 다 해야 된다는 걸 알고는 좀 자신감 있게 네, 했습니다.
너가 특별히 더 잘해준 건 없고?
예, 언니야. 끝났어요? 바로예요?
저 오늘 한마디 지금도 한마디 했는데 이거 이호근의 1분 인터뷰인데.
끝났어요? 진짜요? 우리 한유미 <laughs> 유면이 원래 이래요. 틈을 주면 들어와요.
아니 근데 제 기억으로는 1분 인터뷰 처음이에요. 왜
맞아, 처음이에요.
아, 진짜?
자꾸 안 해주는 거예요?
안 해주는 거 아니야. 나 처음에 하자 그랬어.
제 잘못이에요?
네, 한 번도 하자고 안 했어, 나 이때까지. 나 맨날 보면서 이 생각했잖아.
효진이 한 번도 안 했구나.
1분 인터뷰 보면서 나는 한 번도 안 하네. 막 이런 생각했잖아.
아, 진짜?
아니 근데
뭐 말 한마디 한 것도 내 잘못이고.
아니야, 왜냐면 호근 아나운서 입장에서는 효진이가 맨날 기자실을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못 불렀던 거야.
귀가 이게 되게 빨라지.
아니, 진짜.
네,
근데 그 말도 내가 하면 안 돼요? <laughs> 왜 그 말까지 본인이 해요?
여기 퇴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<laughs> 저희끼리 얘기하면 될 것 같고요.
그럴까? <laughs> 우리 만담 좀 가질까?
수고하셨습니다. 또 만나요.
집에 가자.
가자 이제 집에. 오늘 밥값했다.
이래서 하자 그런 거야. 이래서 한유미의 1분 인터뷰 하려고.
연주가 이거 과자 줬어.
오늘 다 행복하지 그랬어.
나.